안녕하세요. 오모리티비 송정빈입니다. 장비 소개시켜 드릴게요. 두산의 프로파이브 이 점 오 톤 디젤 지게차고요. 옵션으로는 삼 단 마스트 사천칠백삼십, 그 다음에 전륜 공기압 싱글 타이어, tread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, 뒤에도, 뒤에는 통타이어 신품으로 장착되어 있고요. 신품입니다. 그 다음에 캐빈, 풀 캐빈 되어 있고 히터 되어 있습니다. 레버대는 쓰리 스풀이고요. 앞에 자동발 봉 타입이에요. 얘는 후크가 아니고 봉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엘비알이라고 하는데 엘비알은 탈부착으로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. 이 두산의 이천칠 년식 이 점 오 톤 엔진 지게차, 덧발은 이천이백 밀리미터 신품이고요. 반도건 아닙니다. 일반 덧발이고요. 웨이트가 이백 킬로그램가 올라가 있네요. 이백 킬로그램 올라가 있고, 엔진 가동 시간은 오백오십칠 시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전에 계기판이 교체된 것 같아요. 실질적으로는 한 뭐 한 육칠 천 시간 정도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오백 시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상품화 다 완료된 장비고요. 시트 해짐이나 터진 곳 없고요. 실내 깨끗합니다. 그리고 호스, 시부 전부 다 신품으로 다 교체되어 있고요. 흠잡을 곳 없는 두산의 이 점 오 톤 프로파이브 엔진 지게차 이천칠 년식 모델입니다. 판매가는 천삼백만 원. 연락주세요.